교통사고나 산재사고 또는 이런 사고들 이외의 사고로 척추를 다치시는 경우라면 꼭 후유장해 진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하고요. 후유장해 진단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보험금이나 보상금이 작게는 몇백만 원에서 몇천만 원까지 차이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척추를 다치신 경우라면 꼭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시고요. 보험금이나 보상금을 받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사 년째 보험보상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법무법인 지름길에 근무하고 있는 손해사정사 김도형입니다. 교통사고와 관련한 상담을 하다 보면 대부분 후유증에 대해서 많이들 걱정을 하시는데요. 교통사고 전과 교통사고 이후의 몸 상태는 당연히 다르다고 할 수 있지만 이렇게 후유증이 있다는 부분은 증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이런 후유증을 증명을 하기 위해서는 후유장해 진단서를 꼭 발급을 받으셔야 합니다. 후유장해 진단서를 어떻게 발급을 받느냐에 따라서 보상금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교통사고와 관련해서 척추를 다치신 경우에 후유장해 진단을 받는 데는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또 이렇게 발급받은 후유장해 이율에 따라서 보상금은 얼마나 차이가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영상 아래 구독 눌러주시는 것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교통사고로 다치신 경우에 병원에 입원을 하시게 되면 척추골절 또는 척추압박골절이라는 진단명을 받으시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주치의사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시는 과정에서 후유증이 있습니다 또는 장애가 있습니다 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자분들은 이 말을 후유장해 진단을 해주겠다라는 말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후유장해 진단이라는 것은 의사 선생님의 의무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의사 선생님들에 따라서 후유장해 진단을 잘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십니다. 또 교통사고와 관련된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대인사고인 경우에는 맥브라이드 방식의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을 받아야 하고요. 단독사고인 경우나 과실이 많은 사고인 경우에는 자기 신체사고나 또는 자동차 상해 담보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자동차 손해배상법에 의한 후유장해 진단을 받아야 하거나 맥브라이드 방식의 후유장해 진단을 받아야 하는 경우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겪는 일이지만 후유장해 진단서를 잘못 받는 경우도 있고요. 또 손해보험이나 생명보험의 후유장해 진단서를 자동차 보험회사에 제출을 하거나 또 자동차 보험회사에 제출해야 될 서류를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에 제출을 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교통사고로 다치신 경우라면 보험회사에서 보상금을 잘 받으시기 위해서는 후유장해 진단이라는 것은 각각의 기준이 다르다는 부분을 인지를 하셔야 되고요. 주치의 선생님께 후유장해 진단을 요청을 하는 경우에는 맥브라이드 방식에 의한 후유장해 진단인지 또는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의한 후유장해 진단인지 또는 개인적으로 가입한 손해보험이나 생명보험의 후유장해 진단인지를 구분을 하셔서 요청을 하셔야 되고요. 주치의 선생님께서 후유장해 진단을 거부하시는 경우에는 제삼의 병원, 주로 대학병원이 되는데요. 대학병원에서 후유장해 진단을 받으셔야만 보험금이나 보상금을 잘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부분은 척추압박골절에 대한 장애율과 장애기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척추압박골절인 경우에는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라면 대부분 보험회사에서는 한시장애라고 주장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한시장애라고 하더라도 압박률이 굉장히 큰 경우에는 영구장애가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영구장애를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후유장애 진단서를 꼭 한 장만 받아야 된다는 법은 없기 때문에 제가 주로 활용하는 방법이긴 하지만 제삼의 병원, 대학병원에서 이와 관련된 신체감정을 받아서 영구장애 인지를 확인을 한 후에 대학병원에서도 똑같은 영구장애 진단이 나오게 되는 경우라면 이것을 주장을 해서 보상금을 받는 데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고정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고정술을 한 경우에는 대부분의 보험회사에서는 영구장애를 인정을 해주긴 하지만 이것을 인정을 하는 과정에서 척추에 고정된 고정물을 빼는 것은 아닌지와 같은 심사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척추와 관련된 후유장애의 경우에는 기왕증이라는 부분을 반드시 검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정술을 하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영구장애가 인정이 될 거라고 희망만 가지고 계시는 것보다는 이런 부분에 대한 대비를 하시는 것이 보험금과 관련된 분쟁을 최소화하면서 보상금을 잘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후유장애율에 따라서 보상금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교통사고 대인보상인 경우에는 맥브라이드 방식에 의한 후유장애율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경추와 흉추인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인정을 받을 수가 있고요. 배후부, 흉추 십일 번부터 요추 일 번까지를 배후부라고 하는데요. 배후부인 경우에는 삼십삼 퍼센트, 나머지 요추에 대해서는 삼십이 퍼센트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후유장애 진단을 받으시게 되면 만 육십오 세가 될 때까지 발생하는 소득 상실분에 대해서 손해액을 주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의 후유장해를 기준으로 해서 급여를 삼백만 원으로 계산을 하면 오십오 세인 경우에는 팔천칠백사십삼만 원 정도가 되고요. 만 사십오 세라면은 일억 사천구백만 원, 그리고 만 삼십오 세라면 일억 구천칠백만 원의 상실수익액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교통사고로 인해서 척추를 다치신 경우라면 수술을 한 경우와 수술을 하지 않은 경우 모두 다 후유장해 진단을 받아야 보상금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하고요. 후유장해 진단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셔야만 보상금에 대해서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교통사고로 척추를 다치시는 경우에는 척추의 후유장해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이유가, 척추의 장애율은 다른 부위의 장애율에 비해서 장애율 자체가 크기 때문에 보상금이나 합의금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게 되고요. 또 개인적으로 가입하신 보험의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실 때에도 서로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로 척추를 다치신 경우라면 후유장해 진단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에 대해서 꼭 관심을 가지셔야만 보험금이나 보상금을 잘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김도형의 보험보상 구독하시면 유익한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